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. 요즘에 봄이 돼가지고요, 꽃집에 예쁜 꽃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요, 화초들 많이 나오고, 그래서 오늘 제가 스파트필름 지난번에 심어줬던 요 앞에 애기가 조금 안 이뻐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 랜디라고 제라늄과인데요, 꽃 피는 거 하나 사다가 여기다가 같이 합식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스파트필름도 3,000원짜리인데 굉장히 많이 컸어요. 지금 지난번에 사다 심어준 거. 그 앞에다 랜디라는 제라늄과 요거를 합식해서 꽃이 예쁜 애예요. 근데 제라늄 종류가 저희 집에서 잘 크지 않기는 하더라고요. 잘 안 되더라고요. 물을 좋아한다는데. 그래도 꽃이 예쁘니까 한번 길러보고요. 또 요거는 이제 합식 다 됐고요. 요쪽에 지금 긴기아난 제가 지난번에 이제 꽃 예쁘게 피어서 다 이제 봤거든요. 꽃 져가지고 꽃대 자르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안에 뿌리 보시면 뿌리가 굉장히 실해요. 엄청 막 이 화분에 원래 있었던 건데, 뿌리가 꽉 차가지고 뽑아지질 않아 갖고 제가 이렇게 잘랐습니다. 칼로. 너무 뿌리가 꽉 차서 뽑아지질 않아 갖고 이게 잘라가지고 뽑았는데 뿌리가 굉장히 실하네요. 그런데 이제 꽃이 피어가지고 제가 분갈이 안 해주다가 오늘 요 이제 이 도자기 화분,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바크로 지금 채워주고 있습니다. 서양난은 바크고요. 저는 동양난은 난석이고 그렇게 합니다. 뿌리가 엄청 실하네요. 그래서 물을 자주 가끔씩 주시면 되고요. 이제 배수가, 이 바크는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물을 한 세 번 정도 나눠 가지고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자주 줘야 되겠더라고요. 그러면 이거 분갈이 다 끝났고요. 제가 이제 물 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물을 항상 이렇게 받아 놓거든요. 실내 기온하고 이렇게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물을 받아가지고 저 액비 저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저가 물 주는 방법이에요. 화초들 다육이 화초 다 이 물 주거든요.
액비를 이렇게 여기다 물 받아놓은 물에다 이렇게 타요. 하나 정도. 이렇게 타가지고 다육이하고 화초들 다 이 물 주거든요. 그래도 문제없이 잘 자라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따라 하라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분갈이 다 끝났고요. 제가 이제 요거 내려놓고요. 내려놓고 분갈이 한 거 설명해 드릴게요. 정리 좀 하고요. 자, 이렇게 분갈이 두 개 했습니다. 스파트필름 하고 랜디라는 제라늄과 화초 꽃이 예뻐서 제가 이렇게 스파트필름하고 합식을 했고요. 긴기아난 이렇게 제가 오늘 분갈이를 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두 개, 자, 멀리서 보시면 예쁘게 잘 봄에 커줄 거라 생각하고요. 이제 물은 아까 받아놓은 물에 액비 탄 물 그렇게 이제 한 2, 3일 있다 줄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 그럼 오늘 안녕히 계세요.